자, 창세기 펴주세요. 오늘은 이제 네 번째 4강 창세기입니다. 창세기는 우리가 역사서 중에 가장 시기적으로 맨 앞에 있는 책이죠. 창세기 전체 구성을 보면은, 자, 창세기를 전체 50장인데 전체로 쭉 보면, 구성을 보면, 자, 1장부터 3장은 우리가 지난번에 이야기했듯이 에덴 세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창조부터 타락까지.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원형이 제시되는 그런 시기고, 4장부터 8장은 양심 세대라고 부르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타락 이후부터 홍수 대심판까지, 이때는 각 개인의 양심에 하나님의 나라가 시도가 되는 그런 기간이죠. 우리가 지금 하나님 나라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9장부터 11장은 인간정부 세대라고 부르는 시대입니다. 홍수 이후에부터 바벨탑 심판까지 기간을 가리킵니다. 이때는 인간 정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도되는 그런 시기죠. 그 다음에 12장부터 50장은 족장 세대라고 부릅니다. 이때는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쭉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내려가서 살다가 이제 한 노예가 되는 이 시기까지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시도하시는 그 준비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드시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관점으로 창세기를 쭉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에덴 세대를 보면요. 자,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왕국의 원형이 제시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맨 처음에 천지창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의 주권자라는 사실을 나타내신 거죠. 왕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왕국의 왕이 하나님이다. 주권자가 하나님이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죠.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는데요. 하나님의 그 본질과 하나님의 정체성을 닮은 존재로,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인간을 만드시는데요. 인간을 그렇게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만드시는 것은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나라, 하나님의 그 왕국을 이렇게 형성하고자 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인격자이시듯이 사람도 인격자로 만들어서 사람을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주권이 이렇게 나타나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람이 하나님의 주권을 이 세상에 대리 행사를 해가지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이 세상에 편만하게 나타나도록 하는 그 중심적인 역할을 사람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 1장부터 3장에 나온 에덴 세대에 보면 하나님의 왕국의 원형이 제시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왕국이라 하면 세 가지 요소가 뭐가 있다고 그랬죠? 어떤 나라라고 할 때 백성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영역이 있어야 되죠. 영역. 그리고 주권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왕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의 원형이 제시됐다 할 때는 왕국의 백성은 지금 아담과 하와이고요. 왕국의 영역은 에덴 동산입니다. 그리고 왕국의 주권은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왕국의 주권자라는 사실을 선악과를 통해서 상징적으로 나타내 주신 겁니다. 우리가 선악과를 하나님이 왜 만들어졌을까? 이런 질문들을 하는데, 선악과를 만들고 먹지 말라는 하나님이 금지 명령을 주시잖아요. 그것은 선악과가 아까워서 그러셨겠어요? 하나님 모든 것을 다 허락하시고 오직 단 한 가지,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죽을 것이다 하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하신 것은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인간의 주인이 누군지를 알려주시기 위한 것이죠. 어떤 뭔가 금지를 시켜서 사람을 못살게 굴려고 하셨던 게 아니라, 너희가 이 모든 것들을 다 너희가 다스리고 누리는데 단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네가 내 밑에 있는 존재다. 내가 너의 주권자다. 이 사실을 하나님이 명확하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어쨌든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이렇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명령하신 것은, 하나님의 왕국의 백성인 아담과 하와라 하여금 주권자인 하나님을 대리하여 이 땅을 하나님의 주권이 행사되는 왕국으로 만들어라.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아담과 하와가 이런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게 되죠. 그것은 단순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의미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했다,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뱀이 와서 유혹할 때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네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시고 못 먹게 한 거다. 이렇게 하면서 유혹을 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 네가 그것을 먹으면 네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게 될 거야. 네가 하나님처럼 될 거야. 네가 주권자의 자리에 앉게 될 거야. 하나님이 주권자가 아니라 네 스스로가 주권자인 그런 인생을 살아라. 이게 뱀의 유혹의 핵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그러한 행위죠. 그래서 우리는 아담과 하와의 죄를 반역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신데, 하나님이 주권자이신데 그 주권자, 하나님 왕 대신 하나님께 대한 반역이, 그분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내가 왕이 되려고 하는 거죠. 내가 주권자가 되려고 하는 거. 이게 반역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왕에게는 반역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이해할 때, 아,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도전이구나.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고 내가 주권자가 되려는 것이 바로 이 죄구나. 아, 이것이 죄란 이 사실을 분명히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선악과를 따먹은 결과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이제 단절이 되게 됩니다. 이것이 에덴 세대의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심 세대인데요. 4장부터 8장이 이때의 특징은 각 개인의 양심에 하나님의 왕국이 시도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에 의해서 이 세상의 인류가 번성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가인이 드리는 제사, 또 아벨이 드린 제사 이야기가 나오는데, 자, 가인이 드린 제사를 하나님 받지 않으시죠. 그것은 그가 믿음으로 드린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벨의 제사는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셨다. 이때 이 사실에 불만을 품은 가인이 아벨을 죽이게 되죠. 이 가인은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한 인류의 대표 같은 사람입니다. 그는 성을 쌓아서 자신의 힘을 과시합니다. 그의 후손들은 강한 힘으로 사람들을 지배하고 목축이나 예술이나 무기 등을 통해서 하나님 없이 인간의 만족을 추구하는 그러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그러한 문명을 발전시켜 나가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벨 대신에 셋을 주셔가지고요. 셋의 후손들을 통해서 이 땅에 메시아의 계보를 이어가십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들의 계보를 이어가신다는 거죠. 근데 이 세상에는 이 가인의 후손들이 널리 퍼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 사람 개개인의 양심에 하나님의 나라가 시도가 됐는데요. 각 사람들이 양심으로 하나님을 거부하게 됩니다. 그 양심이 완전히 망가지게 되죠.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해야 되는, 주권을 인정해야 되는 양심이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는 결과가 나게 됩니다. 인간의 양심을 믿을 게 못 되게 됩니다. 온 세상에 이러한 죄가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는 사람들로 편만해지니까 하나님이 홍수라는 수단을 사용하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듯이 노아와 그 가족만이 구원을 받게 되죠. 이것이 양심 세대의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창세기를 더 보면 9장부터 11장은요. 인간 정부 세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인간이 세운 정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도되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제 방주에서 나온 노아 가족들에게 똑같은 명령을 주세요. 에덴에서 주셨던 명령과 어떤 명령이냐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런 명령을 주십니다. 이것은 홍수로 완전히 새 출발을 하게 된 인류에게 이 땅에 하나님의 주권을 확립하고 행사할 것을 명하신 것입니다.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것은 네 마음대로 다스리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을 행사해서 다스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홍수 이후에 사람들이 이제 정부를 세우게 되죠. 성경을 읽어보면 국가라는 이 조직이 이때 등장하게 됩니다. 국가라는 조직이에요. 악을 제어하는 그 권한이 인간들이 세운 정부, 그 국가에 맡겨지는 이 세대입니다. 인간들의 정부가 노아의 후손들이 퍼져가면서 점차 확장이 돼가죠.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이 왕이 되는 국가라는 집단으로 발전해갑니다. 안타깝게도 이때도 사람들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이 그 국가를 인간의 힘으로 이 세상에 국가를 통하여 인간들의 주인 되는 세상을 만들어가게 됩니다. 인간은 이 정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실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높이고 살아갑니다. 이게 이제 바벨탑을 쌓을 때 인간이 가졌던 그 마음이죠. 내가 하나님 같은 자리에 올라가겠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위대하다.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인간의 힘으로 멋진 세상, 훌륭한 세상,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다. 하나님의 주권 필요 없다. 인간이 주인되는 세상을 만들겠다. 이것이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의 마음에 있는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왕 되심이, 그분의 주권자 되심이 인간에게는 간섭으로 여겨진 거죠. 그러한 하나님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지혜로, 인간의 힘으로 얼마든지, 인간의 이 정부의 힘을 통해서 얼마든지 이 세상을, 이 사회를 아름다운 그런 멋진 곳으로 만들어 가겠다는 것이 바벨탑을 쌓은 사람들의 마음에 있었던 것입니다. 쭉 인간의 위대함을 높이겠다는 것이죠. 높이고 높여, 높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그 인간들이 그 언어를 서로 다르게 만드셔가지고 바벨탑 쌓는 일을 그만 더 이상 할 수 없게끔 만들어 버리시죠. 바벨탑 쌓는 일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인간정부 세대가 막을 내리고, 이제 창세기 12장부터 50장까지는 이런 많은 부분, 뒷부분은 족장세대라고 불리는 이런 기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를 하나님이 친히 만드셔서 그 국가에 하나님의 왕권이, 하나님의 주권이 실현되는 그 나라를 건설하고자 하시는데, 그 출발로서, 그 기초로서 이제 백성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백성을 만드는 시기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이제 갈대아 우르에서 있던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부르셔서 어떤 민족을 이루게 하십니다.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뭘 잘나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권으로 이 아브라함을 부르셔가지고요, 그에게 언약을 주시죠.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십니다. 창세기 12장을 읽어보면 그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잘 보면은 아, 하나님의 왕국에 대한 이야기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같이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많은 민족을 너를 통해 이루게 해주겠다. 이것은 왕국의 백성에 관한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애굽 하수부터 유브라테스 강까지 이르는 그 영역을 너희 후손들 그 민족에게 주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왕국의 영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왕국의 주권에 관계돼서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겠다. 그 이 아브라함과 또 아브라함이 이루게 될 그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이 이 온 열방에 나타나는 그러한 민족이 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는 약속을 또 주십니다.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친히 이 일에 함께 하시겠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를 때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의 내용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자신의 나라를 건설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그런 언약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지도를 보시면요. 자, 아브라함이 그 갈대아 우르 보이시죠? 유프라테스 강 하류에 있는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이 만나는 그 지점에 우르라는 땅이 있습니다. 갈대아 지역에 우르라는 땅. 거기에 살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자, 창세기 읽어보면 자, 아브라함이 이제 고향을 떠나서 가족들과 함께 고향을 떠나게 되고요. 자, 하란으로 오게 되죠. 자, 하란에서 아버지가 이제 죽고 아브라함이 가족들을 또 데리고 지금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오게 되는 그 이야기가 쭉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티그리스 강, 유프라테스 강을 거쳐서 지금 아브라함이 이동했던 이 경로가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라고 불리는 지역이죠. 주변 지역은 다 사막이고 막 광야고 이런데요. 이 강을 끼고 있는 이 지역에 비옥한 땅이 있었고 거기에 사람들의 문명이 발전했습니다. 그 옛날에 이야기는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런 것들이 이 비옥한 초승달 지역, 초승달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해서 초승달 지역이라고 하는데 이 비옥한 초승달 지역을 중심으로 문명이 나오게 되죠. 어쨌든 바로 지금 아브라함이 이동했던 경로가 그때 당시 사람들이 이렇게 이동했던 경로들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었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이방의 신을 섬기고 살고 있었죠. 근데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이 아브라함을 부르셔갖고 아브라함이 이제 그 가족들과 함께 하란으로 가게 되고요. 하란에서 아버지가 죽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내려오고 나중에 또 이집트에도 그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제 야곱, 그다음 요셉 이 시대에 이집트로 넘어가게 되는 이야기가 창세기에 쭉 나오죠.
그 아브라함을 시작해서 이삭, 야곱, 요셉 이렇게 거치는 이 시기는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큰 민족을 만드시기 위한 그 선조들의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족장 세대라고 부르는데 그 족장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기간을 거치면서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 야곱 가족들을 전부 이제 이집트 땅으로 옮겨오게 한 후에 그 비옥한 이집트의 나일강 삼각주 지역에 살게 하시면서 많은 민족으로 이렇게 번성하게 하시는 그 기간이 바로 이 기간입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우리가 출애굽기 배우게 될 때 이제 출애굽 시키셔서 그 많은 국민들이 이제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하나님의 왕국이라고 불리는 이스라엘이 시작될 수 있었던 거죠. 이제 그 백성들, 그 많은 백성들을 번성하게 하는 바로 그 기간이 바로 이 기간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마지막에는 창세기 끝과 출애굽기 맨 앞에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을 나중에는 이집트의 파라오, 이 바로 왕이 노예로 삼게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족장 세대의 마지막은 이스라엘 민족이 노예가 되는 이야기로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이 경륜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왕국을 건설하시기 위해서 처음에 에덴 세대에 시도하셨고, 그 다음에 인간 양심 세대의 인간의 양심에 시도하셨고, 그 다음에 인간 정부, 인간이 세운 정부에 하나님의 나라를 시도하셨고, 이제 창세기 12장부터 50장에는 이제 족장 세대에는 바로 하나님이 친히 세우시는 나라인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고자 그 백성을 만들고 계시는 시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서 여러분이 창세기를 쭉 읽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끝부분에 족장 세대는 이런 여러 가지 그 하나님의 나라에 관련된 몇 가지 중요한 특징들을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육신적으로 낳은 아들 이스마엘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인간적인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졌을 때 은혜로 주신 이삭을 통해 약속을 계승하시는 모습이 나오죠. 이것은 하나님의 왕국의 백성은 인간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서는지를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에서와 야곱이 아직 태중에 있을 때 야곱을 택하시고 그를 약속의 계승자로 다루어 가시는 모습은 하나님의 왕국의 백성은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된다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나님의 왕국의 백성은 인간의 공로, 인간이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으로 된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 하나님의 선택으로 된다. 이 사실을 여러 가지 인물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보여주고 계시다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이 창세기 읽으시면서 이런 하나님의 나라라는 관점으로 읽으시면서 읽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고, 하나님, 오늘 창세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신 창조주이심을 나타내셔서 참 온 우주가 하나님의 왕국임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그 왕국의 유일한 주권자이심을 친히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만이 창조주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저희 인생의 참된 주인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저희 인생이 하나님의 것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왕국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 백성으로 저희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기를 저희 마음속에 진실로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창세기 읽어나갈 때 정말 하나님의 주권을 이 땅에 건설하기를 그토록 간절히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정말 저희가 이 하나님의 주권에 복종하는 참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하는 열망을 하나님 저희에게 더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 의탁을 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